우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또 이렇게 질문을 한 분이 있어요. 모닝컷 바지 기장 그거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려달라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그 영상을 지금 올리려고 해요. 그런데 예, 첫째는 모닝컷 바지라는 것이 이게 원래는 그냥 바지 입는 격식이 있는 거예요. 이것도 이게 어디에 모닝컷 바지를 입는가 하면은 그 모닝코트를 뒤에 꼬리 달린 그 자켓 있죠. 그 모닝코트를 입을 때 모닝컷 바지를 입어요. 예, 그래가지고 뭐 보타이도 매고 바지에 그 허리에다가 카마밴드, 뭐 조끼, 뭐 턱시도 자켓 같이 생긴 그 모닝코트 뭐 이렇게 해서 그걸 세트로 입을 때 그 모닝컷이라는 기장이 돼 있는 <clears throat> 그런 바지를 입는 게 그게 이제 격식인데, 자, 근데 이제 뭐 꼭 그렇게 아니라도 우리가 바지 기장이 앞에 구두가, 앞에 발등이 접히는 거가 싫고, 또 앞에 발등에다 맞추자니 기장이 뒤에가 짧고, 뒷기장에다가 또 보기 좋게 맞추면 앞에 발장등이가 꺾이고 막 이래 가지고, 그래서 또 그냥 나름대로 개인적으로 이렇게 모닝컷 바지만 또 즐겨 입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바지가 있는데, 바지 기장의 단처리 종류가 정장 바지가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카브라단 바지가 있죠. 하나는 일자로 된 모닝컷이 있어요. 이게 하나는 S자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든 모닝컷이 있어요. 예, 근데 요거는 참 고급스럽게 보이죠, 여기가. 근데 이거는 보면은 뒤에서 보면은 여기가 빼쭉해요. 그래서 이 빼쭉한 거가 이게 참 보기 싫거든요, 이게. 예, 이런 거를 원래 선호하는데, 예, 요런 이제 모닝컷 바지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근데 자, 이제 모닝컷을 기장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기장을 사람들마다 또 기술자들마다 자기가 알고 있는 이야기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다가 이야기를 많이 해요. 이거를. 예. 일단은 앞에 1cm를 올리고 뒤에 1cm를 내려야 돼요. 정상 기장에서, 정상 기장일 때. 근데 어떤 사람은 앞에 기장은 그냥 놔두고 뒷기장만 1cm를 내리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원칙이 아니거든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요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어떤 사람들은 이 앞판 여기를 다리미로다가 막 이렇게 늘려 가지고 어느 정도 그 다 완전히 늘려 갖고 이렇게 왜냐하면 경사졌으니까 접으면은 이 앞판이 여기가 요 정도 공간이 뜨잖아요. 그래서 그 공간 뜨는 거를 이걸 늘려 가지고 갖다가 끌어 맞추는 거죠. 이렇게. 어? 이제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여기를 갖다가 터가지고 뒷판을 이빨 여기를 시접을 갖다가 야치 경사지게 야치 박아 가지고 여기를 끌어 늘리는 사람도 있어요. 여기를. 그래야 또 여기가 1cm가 내려가는 경사에서는 이 폭이 이렇게 해서 여기가 내려가려면은 뒷판이 땡길 거 아니에요. 이게 여기는 여 끝에 와서는 남을망정 여기는 봉제선이 안 맞죠. 여기가. 예. 그래서 이 봉제선을 맞춘 상태에서 여기를 잡아 늙어서 경사진 거를 사이즈를 맞추고, 또 이 봉제선 맞춘 상태에서 여기를 뜯어 가지고 이 단 꺾인 거 요만큼을 뜯어 갖고 뒷판을 시접을 아주 오버롭고 야채 뒷판만 야채 박아 가지고 고기를 그렇게 해서 요걸 또 끌어 이렇게 봉제선을 맞춰서 끌어 나오고 남는 거는 또 죽이고 뭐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많아요. 하는 방법이. 근데 오늘 내가 하는 방법은 그렇게 안 해요. 늘리고 죽이고 뭐 여기 뜯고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 그런 거를 안 하고, 지금부터 잘 보세요. 이제 자, 1cm가 올라가고 이게 1cm가 내려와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경사가 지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정상 기장에서 이런 식으로 1cm 1cm 올라가고 내려오고 이렇게 만든 다음에, 첫째는 이 단 여유가 모닝컷 단은 1인치 반만 주면 돼요. 1인치 반, 1인치 반만 주고 요거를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1인치 반만 주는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이만큼은 이게 잘려 나가는 거죠. 지금 이건 잘라 없애는 거예요. 여기를 잘라 없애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안 잘라요. 지금 안 자르고, 자, 지금 잘라도 되지. 지금 그러면 지금 이걸 먼저 자를게요. 자, 이렇게 해서 1인치 반만 시접을 일정하게 둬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구두스레를 넓게 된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다가 구두스레 방식으로 넓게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대신에 지금 여기 경사진 거 있죠. 그리고 일자로 된 거, 이거를 이 속으로 그려야 돼요. 이 안에, 밑에다 그리는 게 아니고 이 바지 안에다가 이렇게 해서 초크로 쫙 일자로 된 거 그리고, 그 다음에 모닝컷 기장 1cm 1cm 경사지게 한 거 요것도 싹 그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 구두스레 작용할 천을 원래 앞판 넓이만한 천, 뒷판만한 넓이 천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이 통 사이즈하고 똑같게 만든 다음에 요걸 뒤집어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줘요. 여기다가 이렇게 뒤집어서 넣어주고, 그 다음에 뒷판에 모닝컷 1cm 내려온 데 있죠. 여기 내려온 여기에 여기서 여기 기장이면은 여기서 이만큼 내려와줘요. 요거를 이 구두스레 용을 요걸 한 1cm 시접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와주고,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다가 이걸 한 겹만 여기에 여기다가 표시를, 요걸 움직이지 않게 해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앞에는, 앞쪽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앞쪽은 여기 지금 여기 시접 요거 바지 원단의 밑단 남긴 거, 그거 넓이와 똑같이 여기를 이렇게, 이 앞에는 이 여기 이런 거 다 무시해 버리고, 지금은 이거 무시하고 이렇게 해서 똑같은 넓이, 요거 원단하고 요거하고 요거 똑같은 넓이를 여기다가 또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해줘요. 여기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됐죠? 이렇게 했으면은 바지를 이제 뒤집어서 여기를 딱 보면은, 원래 그냥 미싱을 박아도 되는데 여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 속으로 그린 거 있죠? 속으로 여기 경사지게 1cm 올라간 거, 또 이쪽에도 보면은 경사지게 1cm 내려간 거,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올라가고 내려간 요 선 그린 거대로 미싱을 박아요. 요대로 이제, 자, 이제 미싱 박으려면 다시 뒤집어야죠. 이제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미싱을 내가 박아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미싱을 쭉 이렇게 전체가 이렇게 딱 요렇게 요 넓이가 단위 요 넓이가 유지가 되도록 한 바퀴 삥 전부 그렇게 해놓고, 그러고서 이제 속에 표시한 대로 미싱을 박는 거예요. 이제 미싱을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쪽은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여기는 경사진과 앞에 쪽은 또 위로 위로 따라 올라 박아야죠. <clears throat> 위로 따라 올라 박고 이런 식으로 또 여기도 이렇게 같이 따라 올라 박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단 넓이만 똑같이 그것만 유지하는 거를 조심하면 돼요. 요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는 또 경사진 거 밑으로 이렇게 해서 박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둘레 사이즈가 정확히 딱 맞아야 돼요. 둘레 사이즈가 안 맞으면은 안 되니까 정확히 맞아야 돼요. 네. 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렇게 박았으면은 여기를 이제는 바지를 홀딱 뒤집어. 바지를 그래 미싱 받기 좋으라고 뒤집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 단, 이 구두스레용으로 넓게 한 거, 이 단을 밑으로 제껴. 밑으로 제끼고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한 땀 넓이로 쭉 이렇게 구두스레 박듯이 요거를 박아주는 거야. 이제 한 땀 넓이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두스레 박듯이 이런 식으로다가 쭉 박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 박을 때 바싹 양옆으로 끌어당겨 벌리면서 박아야 돼요. 자, 이렇게 박고 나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뭐를 해야 되는가 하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이거와 이 속에 몸판에, 이제 몸판의 기장에서 단 여유분으로 들어와 있는 거 있죠? 이거를 여기다가 원래는 시침을 해줘야 돼요. 원래는 여기다가 바지를 왜냐하면은 그걸 시침을 안 해주면은 바지단 올렸을 때 <clears throat> 세탁을 할 경우 흘러내려서 밑에 가서 뭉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확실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색깔이 이거 흰색 이걸로다가 미싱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시침을 해줘요. 이렇게 한 바퀴 삥 돌려 박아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시침을 해주고, 자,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여기서 미싱 작업은 끝난 거예요. 이제 이게, 자, 이제 어떻게 됐나 잘 보자고요. 이제 바지단을 안으로 꺾어 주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자, 대충 다림질을 이제 했어요. 이제 보면은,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여기 1cm 내려오고 여기는 1cm 올라갔죠. 이렇게 해서 경사가 팍 졌잖아요. 이제 이렇게 1cm 올라가고 1cm 내려오고, 여기서 뭐 스쿠이로 단을 떠도 되고 손으로 떠도 되고 마음대로 떠도 돼요. 왜냐하면은 이 둘레가 여기가 딱 맞아 있어요. 지금 속에 이게 이렇게 요 둘레 사이즈가 요 둘레 사이즈가 쫙 맞아 있는 거예요. 이 구두쓰레용으로다가 구두쓰레 2인치 넓이 용으로다가 이런 식으로다가 이 바지 모닝컷을 만들면은 어디를 잡아 늘크고 모자르고 남고 단을 그냥 막 경사져 가지고, 왜냐하면 그리고 이 안에 원래 그 몸판의 단은 언제든지 기장을 마음대로 늘려 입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예, 그래서 이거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유지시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겉에 구두쓰레용으로다가 단 처리를 한 거는, 예, 이게 똑같은 천이 없죠. 이제 수선할 때 보면 우라 같은 걸로 거기다가 아사싱을 쫙 붙여 가지고 그걸로 해도 돼요. 아니면 비슷한 천 해도 되는데 가장 좋은 게 우라 같은 걸로 해도 돼요. 예, 검정 바지면 검정색 우라 해갖고, 그냥 우라만 하면은 너무 흐느적거리기 때문에 우라에다가 아사싱을 하나 붙여요. 전체를 붙여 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전체 어디 하나, 어디가 뭐 단이 모자르고 남고 그러는 거 없어요. 그냥 그대로 딱 사이즈 맞게 딱 나오잖아요. 이렇게 뭐 대리미로 어디 늘리고 뭐 그냥 뭐 둥그렇게 뭐 죽이고 뭐 난리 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모닝컷 바지 수선하는 거에, 예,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요게. 자, 잘 봤죠? 예, 이렇게 해서 그래도 잘 이해가 안 가면은 댓글 남기시고, 예, 문의하시면 잘 설명해 드릴게요.